삐가 뜨거워진다.
엄마 용돈 다 털어올게. 좀 기다려.
차우추를 사올게, 엄마가. 아나.
아, 못 잡았어?
어.
아깝다. 그 똥카 새끼 어떻게 피한 거야?
그, 뭐지? 립 잔상이 거미지옥에 걸려가지고 안 뚫렸어.
어, 아쉽군.
지금 혼자서 뭐해?
맞아, 저기다 깔짝거려 짜증나게 타워 좀 밀라 했는데.
클립 안 보인다. 조심하세요.
저기 어디 있을 거야? 뚜벅이라 걸어가느라 안 보일 뿐이야.
아, 그러네. <laughs>
그리고 지가 와서 어쩔 건데.
<clears throat>
우리 클립한테 왜 그래요?
여기 제이도 있고 히카도 있는데.
방탄다 씨발 저 족같은 년.
미친.
야, 내가 클리브를 해본 결과 클리브 씨발 개똥캐.
몰랐어요? 안 해봐도 알지 않나, 그건?
진짜 욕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어.
장 똥캐가 아니야. 장 똥캐가 아니야, 쟤는.
아니, 내가 읽어볼까를 다 쓰는 그런 상황이었거든?
개씹 똥캐야. 응.
근데 얘네 왜 이렇게 자꾸 바닥을 기어다니냐 아까부터.
얘 개피야. Good. 콩자반 즐기다리.
네, 읽어볼까 했거든?
어.
읽어볼까까지 했어. 모션도 나왔어.
어.
근데 드니스 그 훌랄라조 있잖아.
응.
응.
아, 못 찍었어.
거기 내 인형 꺼낸다. 못 꺼내네?
<laughs>
꺼냈어?
이렇게 꺼내면 되지. 못 꺼냈나봐. 죽이지 못했군.
너의 실수다.
올라가요.
나 잡는다?
죽였어.
잘했어요.
아니? 개피니 이거 혹시?
아우, 아파.
아! 아! 아님! 살려주세요. 아우! 아우! 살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
더블 킬.
더블 킬. 존나 멋있어. 대체 클레어한테 몇 명이 달려드는 거야?
하나.
응,
스킬을 맞춰, 캐럴!
어, 야, 뭐야, 이거?
스파이어.
올려라.
빼는 게 좋을 것 같아요, 민나. 거기는
빼, 빼.
개피! 개피!
Y존이라고.
아! 아, suplex 당했어. 어, 씨발! 어, 씨발!
아니, 빼, 빼, 빼. 거기 뭐 하는 거야, 거기서?
아니야,
죽을 것 같아.
너 뺐으면 됐어.
살려주면 안 될까?
아니야, 못 살아, 못 살아, 못 살아, 못 살아.
클레어다.
반드시 잡는다.
반드시 잡는다야?
어. 근데 끝났어, 이제. 거의 끝났어.
아, 씨, 단절.
한 명만 도와주면 정말 좋을 것 같아.
아이, 짧아.
클리어 반피.
반드시 잡는다.
와, 이거 뚫고 들어오는 거 봐.
아, 개피! 아, 개피! 헤이, 스킬 못 맞추는 쓰레기.
어머나? 아! 와!
Good. 금방 갈게요.
클리어 한 대. 씨발.
어우, 야, 나이스.
아, 진짜.
뭐야, 잡았어?
클립을 못 잡았어.
아,
더블. 씨발.
좋은 생각이야. 뭔 렉이냐, 이거?
슈퍼렉.
금강수이 짧아.
바지를 사세요, 바지를.
지금 바지 살까 허리 살까 고민 중이었거든.
아, 뭐야, 잡혔어?
가고 싶단다, 나도.
아니. 아, 나 1T 1만데 죽었어. 버프도 있는데.
야, 아, 저 개핀데.
생각하지 마.
클립 개핀데. 그렇지!
아니!
아이고,
아니.
멈추지 말걸. 계속 갈 걸 그랬나?
어머, 죽었잖아.
잡기! 그지 같은 년아. 날 무시하지 마. 어, 야야야야, 나 무시하지 마. 개피! 그렇지.
Good.
<laughs> 죽었어.
님, <laughs> 어디 가서 처맞고 와요.
죽었어?
슬프게 어디 가서 처맞고 와.
저 쓰레기 같은 게.
어, 가, 가, 가.
아, 씨발, 이게 왜 안 맞냐고!
Good.
그냥 버려버리네.
어디서? 개수작이야.
아,
오케이, good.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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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맛있다.
그 빼, 그 에바 간다, 제이야. 조심해라.
나 못 버텨.
여기!
벌레만도 못한 것.
어휴. 아, 왜 나야?
왜 히카루도 죽이면 벌레만도 못한 것 그러잖아.
응.
벌레만도 못한 연으로 들려. 내가 쓰레기인 건가?
공성이다, 이거. 응, 응, 응. 함냐, 함냐. 일단네.
응.
잘가, 새끼야.
내가 앞으로 밀어냈어. 네.
어.
큰 건데.
그러니까 괜찮니?
어머, 잘못 눌렀잖아.
괜찮아 보이니?
뺄 수 있으면 빼야 할 것 같은데.
제이 궁각이긴 한데, 아, 안 될 것 같은데.
제가 뒤에 다 처리했습니다.
멋있어요. 나이스 궁!
어우, 씨발.
멋있어, 멋있어. Quadra kill.
아우, 내가 마를렌 잡아버렸네.
괜찮, 괜찮.
응.
웩.
나 얘 자꾸 렉 걸려. 야, 이제 빠지자.
빼야 돼. 빼야 돼. 빼야 돼. 빼야 돼.
아, 이거 스프리건 쓴 다음에 니들로 빠져야 되는데 맨날 버릇돼가지고 니들 다음에 스프리건으로 빠져.
트룹, 트룹, 트룹.
멍청하게.
왜 그랬어, 뭐가. 응? <clears throat> 아, 씨발.
아파.
한두 잡는데.
가운데 다 있어요. 우리 궁 없어서 못 싸울 것 같은데.
죽였는데? <laughs>
잭, 잭, 잭. 야, 끝에 안 닿았다, 야.
클렌징 빔? 일로와, 새끼야.
아유, 그.
오케이, 죽어야 돼.
다시 태어난다. 야, 나 7 파괴했어. <laughs> 네.
내가 destroy 했다.
7파괴? 님 도일?
초반 3타워 내가 다 먹었어.
<laughs>
내 말, 님 도일? 야, 이번 판 trooper 막탄 내가 다 먹었어. <laughs>
Trooper, 야, 먹었다! 할 필요가 없었거든.
Trooper 한 3번인가 먹었어. 4번인가.
<clears throat>
쉬운 임무였습니다.